자, 안녕하십니까. 2만원으로 주식투자끝내기 파트 2의 3 기술적 분석과 매매 타이밍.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시간은 이동평균선 관련된 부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결과적으로 이제 일정 기간 동안에 주가를 평균해서 나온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5일 동안의 주가, 주식 가격을 5로 나눠서 나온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평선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방향, 각도, 위치, 이격, 배열, 교차 등에 따라서 분석에 대한 방향이 바뀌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5일 이동평균선 한번 볼까요? 5일 동안의 주가를 보면 이제 다음과 같다. 예시를 들어놓은 겁니다. 예시를. 그래서 1일 주가가 종가 기준으로 10,000원이다. 2일 <clears throat> 주가가 종가 기준으로 10,100원, 3일 그리고 4일, 5일 동안의 주가의 종가 기준을 다 이렇게 계산을 해서 합치면 이제 이가 51,000원이 되죠. 근데 51,000원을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니까 5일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5일 이동평균선이 10,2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10,200원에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밑에 이제 표를 보고 나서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1일부터 5일까지를 구한 게 5일 이동평균선이고, 그 다음 날은 이제 2일부터 6일까지 구한 게 이동평균선, 그 다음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으면 이제 이 이동평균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 이렇게 또 계산을 해서 2일부터 6일까지 계산을 해보니 이 10,300원이 나왔다. 그래서 이 10,200원과 10,300원을 잇는 선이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 된 거죠. 쉽게 말해 이제 10일선은 1일부터 10일, 그리고 2일부터 11일까지에 대한 평균을 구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일은 20일 동안을 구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60일은 60일 동안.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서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부분을 일단 추세를 흐름으로 보면서 추세를 만드는데, 이 추세, 이동평균선 이렇게 이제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상승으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런 이제 추세나 흐름들을 패턴 같은 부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이동평균선을 혼자만 가지고 매매하는 것보다는 봉차트와 같이 매매를 하는 게 더 확률이 신뢰도가 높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동평균선에 대한 선인데요. 이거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3일선을 많이 이용하고요. 5일선은 일주일, 10일선은 2주일, 20일선 1개월, 33일선은 주로 기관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그리고 60일선은 3개월, 그리고 120일선은 6개월, 200일선은 10개월. 그래서 120일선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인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이고, 그리고 200일선은 완전 장기 추세 120일선보다 더 낫다. 하지만 단기 변동성이 큰 경우에 121선보다 대응이 늦어진다. 그러므로 121선과 200일선을 교대로 참고하는 것이 좋고, 200일선을 하회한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중장기적인 포지션도 역시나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봉차트 이격과 상승 강도, 그래서 이평선이 우상향인데 봉차트가 이평선 위에 있다고 하면 우상향 할 수 있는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평선이 이렇게 이제 우상향을 해요. 이제 봉차트가 어떻게 보면 이 이평선들 위에서 이렇게 형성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그러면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지금 보시면 이평선 횡보하는데 봉차트 이평선 위에는 있어도 횡보한다면 이탈 시 하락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 봉차트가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횡보를 할 때 봉차트가 이평선 밑으로 이렇게 하회되면 되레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평선도 하락을 하고, 이평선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 봉차트도 밑에 있다라고 하면 거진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평선에 대한 교차를 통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부분을 이제 단기 골든 크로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더 뒤에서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할 때, 그러니까 5일선, 11선이나 21선, 5일선이 11선이나 21선을 돌파하는 경우, 그리고 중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경우, 그러니까 21선이나 61선이 5일선, 11선을 하향 이탈할 때 이제 주가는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정배열은 정배열과 역배열이 있는데요. 정배열은 이 5일선부터 시작을 해서 이 60일선, 121선까지가 이렇게 차례대로 이평선이 이어진 선을 이제 정배열이라고 하고요. 이 위로 반대 방향으로 있는 부분, 5일선, 10일선, 20일선, 60일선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아래부터 5일선이 있고 10일선이 있고 21선이 있고 61선이 있으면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네, 그 부분 설명해 드린 거고 예시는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수 매도 타이밍인데, 이 골든 크로스는 앞에서 얘기해 드렸지만 단기 이동평균선이 10일이나 20일선을 상향 돌파할 때, 이때겠죠. 이때 장대 양봉과 같이 지금 연결이 되는 흐름이 나오면 매수를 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이건 예시고요. 반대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거죠. 앞에서 얘기해 드렸듯이 단기 이동평균선이 10일선이나 20일선을 하향 이탈했을 때 이 부분을 이제 음봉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나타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드 크로스와 골든 크로스. 말 자체가 골든은 매수를 하고 싶어지는 그런 뜻이고, 데드는 죽는다는 의미니까 떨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골든 크로스를 통해서 매수 매도에 대한 포지션인데요. 이거는 이제 5일선이 11선을 돌파할 때 이렇게 돌파하면서 양봉이라든지 망치형 양봉이 나오면 시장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부분입니다. 예시를 들어드린 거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일단 21선 기준으로 했을 때 21선을 양호하게 지지를 받고 다시 5일선이 11선을 돌파할 때 그 부분을 나타낸 부분입니다. 근데 케이스가 원체 많아요. 케이스가 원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다들 보면 지금 지난 차트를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실시간으로 지나지 않고 실시간으로 이게 이제 매수 타이밍인지 안 하는지는 실시간으로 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 실시간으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바로바로 한번 올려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61선 지지 후에 5일선이 11선과 21선을 돌파할 때, 그 부분 예시를 설명해 놓은 거고요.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은 되게 간단합니다. 예, 간단하고 명확하고, 예시를 하나만 볼까요? 예시를 하나만 보면 이 바이로메드라고 하는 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업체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60일선을 이제 거의 이제 이런 흐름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이 60일선에서의 지지를 받으면서 21선, 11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이 앞선 고점을 돌파하면 상당히 좀 많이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이거는 지지와 저항까지 더 알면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확률이니, 뒤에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관련된 이런 부분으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내일 이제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될 수 있을지는 내일 이제 종가 기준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고 나서 계산을 통해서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 계산하는 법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